네, 반갑습니다. 민구라입니다. 자, 아리아 그랜드 호텔에서 이 박을 하고 어저께 요 샤트야라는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 박을 할 건데 어제 일 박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저기 다낭 시내에 위치해 있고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전경 한번 찍어 드릴게요. 총 건물 높이는 십 층 높이고요. 현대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지었습니다. 예. 금액대는 내가 호텔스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 아리아 그랜드랑 거의 비슷합니다. 사만 원대, 사만 원대 후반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어, 일단 이제 호텔, 에, 구석구석 제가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돌아서면 바로 앞에, 예, 분홍성당, 피크 성당이 바로 있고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시장도 저쪽으로 걸어가면 한 오 분도 안 걸려요. 예, 시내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건물도 굉장히 현대식으로 되게 깔끔하게 잘 지었습니다. 그럼 이따 한번 같이 가보시죠. Let's get it. 예, 여기는 로비고요. 예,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깔끔하고 좋습니다. 저쪽에는 예, 로비고요. 자, 여긴 로비인데 이렇게, 예, 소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어, 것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엘리베이터가 크진 않지만 엘리베이터가 좀 좋습니다. 여기 좀 현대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예, 이 층이 예, 식당이거든요. 수영장하고 같이 있습니다. 여기는 수영장은 실내 수영장입니다. 총 십 층 높이고 십 층이 좀 많이 있습니다. 헬스센터랑 미팅룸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 층이 식당이랑 수영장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식당 식사 시간 아닌데 아침 제가 조식을 먹었거든요. 요렇게, 예, 식사는 되게 좋습니다. 식사는 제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찍어 드리고요. 식당 전경은 뭐 이래요. 예, 뭐 그냥, 어, 점심도 먹을 수 있고 저녁도 먹을 수 있고, 예, 아침 조식 역시 무료입니다. 저쪽에도 이제 아침 때 뭐 쌀국수나 이런 거 해주거든요.
근데 수영장은 여기가 그 아리아 그랜드가 좀 좋습니다. 루프탑 수영장이 있고 여기는 실내 수영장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여유 즐길 수 있는 비치 파라솔 이런 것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영장은 그다지 제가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뭐 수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예, 실내에서 이렇게 그냥 어, 좀 즐길 수 있게끔, 예, 수영장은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또 엘리베이터 타고 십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예, 건물은 뭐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예, 깔끔합니다. 약간 현대식 느낌입니다. 예. 짠, 십 층은 저도 아직 안 가봤거든요. <laughs> 십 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십 층에 보면 드래곤 바, 미팅룸, 짐센터, 네, 뷰티 살롱 이렇게 있고, 예. G가 이제 로비고요. 이 층은 swimming pool이랑 레스토랑, 예, 샤트야 레스토랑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층 저도 궁금합니다. 아직 저도 못 봤기 때문에 가봅시다. Let's get it. 이야, 십 층 쫙. 어, 여기가 이제 미팅 룸인가 봐요. 예, The Meet 이렇게 적어 놨고요. 자, 여기 왼쪽이 샤트야 사롱 The Gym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 The Meet 드래곤 바가 있네요. 이야, 이것도 전경 좋죠. 파란 하늘. 야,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가봐야죠. <laughs> 예, 뭐 어떻게 되는가? 짐, 헬스장. 헬스장은, 예, 여기가 이제 사롱 그런 식인가 봐요. 아, 스파 할 수 있는 곳이고, 뷰티 살롱. 여기가 헬스장. 예, 헬스장도 내나 아리아 그랜드처럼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크진 않는데 있을 건 있습니다. 예, 음악 틀으면서 할 수도 있고, 야, 이 러닝머신, 그다음에 기본적인 역기 있고요. 야, 여기서 딱 하면 view 좋겠는데요. 야, 이게 딱 운동하는 느낌이거든요. 자, 밖에 보면서 운동하면, 야, 운동할 맛 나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가성비 갑이죠. 사만 원대 호텔이 이 정도면, 야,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 아닙니까? 그죠? 예, 여기는 이제 그 스파하고 네일 그런 그 뷰티 살롱이네요. 보니까 침대 베드가 있고, 예, 어우, 여직원이 이쁩니다. 아주 이뻐요. <laughs> 자, 오른쪽에, 아, 드래곤 바, 더 미트 드래곤 바 미팅룸. 아, 이게 미팅룸 이렇게 회의실이죠. 뭐 약간 비즈니스 개념으로 오신 분들은 이제 회의도 할 수 있고, 약간 뭐 간단한 세미나 같은 것도, 예, 예, 그렇죠. 약간 세미나도 할 수 있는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미팅도 할 수 있고요. 워크샵 같은 거 이런 거 진행할 때 필요한, 야, 어, 이렇게 다니면서 view가 창이 커가지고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요. 예, 여기도 뭐 restroom은 중간중간에 있고요. 여기가 이제 드래곤 바인데, 뭐 간단한 칵테일이나 비어나 그 다음에 위스키 이런, 이런 종류 먹을 수 있게끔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제가 하노이 갔을 때 Top of 하노이 갔거든요. 옥상에 루프탑 바. 약간 그런 밤에 오면 그런 느낌 나겠는데요. 야, 테이블이. 아, 여기 전망 좋습니다. 밤에 와서 칵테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가 보이는 게 한강입니다. 한리버. 예, 우리 서울에 있는 한강이랑 이름이 똑같죠. 저쪽이 용다리, 드래곤 브릿지. 아, 저쪽에 뭐 놀이동산 같은 거 다 보이네요. 야, view 좋아요. 여기서 뭐 맥주 한 잔, 칵테일 한 잔, 연인들끼리 오면 상당히 좋습니다. 아, 괜찮아요. 음악도 흐르고 분위기 좋네요. 야, 이렇게 바, 전통 바 형식으로, 야, 위스키, 뭐 칵테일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저녁에 한번 올라와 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 여기 베트남의 직원들은 정말 인사성이 좋습니다. 볼 때마다 미소 짓고 인사하고 이런 서비스 정신 저희가 배워야 됩니다. 이런 거는 배워야 돼요. 예. 자, 복도만 보이고 그러니까 view 쭉 보면서 가보입시다. 역시 뭐 민구라가 알뜰살뜰하게 잘 알려드리죠. 야, 뭐 여행 안 와도 그냥 뭐 여행 온 느낌입니다. 그냥 뭐 영상만 보고 계시, 계시면은 그냥 뭐 같이 온 느낌이죠. 야, 어, 여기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엘리베이터 이게 어, 아, 되게 깔끔하면서 좋네요. 예. 좀 뭔가 있어 보입니다. 야, 현대식. 예. 음.
음. 지금 저희 숙소는 칠 층이거든요. 예, 칠 층. 예, 칠백육 호가 저희 숙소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제 하룻밤 잤고요. 오늘 하룻밤을 자면 내일은 이제, 아, 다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저녁이 이제 마지막 밤인데요. 자, 내일은 좀 바쁠 것 같아서 오늘 미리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에, 귀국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자, 요렇게 복도를 따라가면 여기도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망을 이렇게 볼 수 있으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Let's go. 들어가시죠. 오, 이거 저기 뭐냐, 가일도 있고요. 야, 침대 two bed고. 예, 크진 않지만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역, 역시 제 선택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발코니도 있고요. 아, 정말 끝내줍니다. 정말 저기 용다리도 보이고요. 야, 여기 뭐 핑크성당 바로 옆이라서 핑크성당 바로 보이고요. 야, 밤에 야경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일단 예, view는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 야, 침대도 음, 싱글 침대 두 개 돼 있네요. 역시 뭐 가운도 기본 있고요. 아, 화장실. 음, 여기는 어제하고 다른 게, 예, 여기 별도로 샤워 공간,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조금 더 어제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아리아 그랜드 호텔도 좋았는데, 예, 그 호텔보다는 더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시설도 깔끔하고 규모도 크고요. 야, 역시 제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민구라입니다. 예. 아, 지금 여기 샤트야 호텔인데 어, 쉬면서 이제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여기는 실내 수영장인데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실내 수영장입니다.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 수영 좀 즐기면서, 에, 조금 쉬고 있습니다. 예, 맥주도 한잔 하고 있고요. 음, 이런 게 좀 휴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요번 여행은 제가 컨셉 자체가 뭐 쉬고 또 먹고 놀고 마사지하고, 예, 그런 여행으로 왔기 때문에, 음, 이제 내일, 오늘 마지막 밤이거든요. 오늘 자고 나면 내일 이제 한 시 사십 분 비행기로 다시 이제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오늘 마지막 사 박째인데 삼 박까지 지금까지 아주 재밌게 잘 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마사지도 받고, 그리고 처음에 기획했던 마사지 여행, 다낭은 정말 마사지의 천국이라 할 만큼 마사지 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대로, 어, 충분히 많이 쉬고 또 이런 여유도 좀 즐기고요. 예, 정말 재밌게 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 다낭은 여기 베트남 제가 두 번째 왔는데, 음, 음식이 일단, 예, 맞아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랑 음식이 맞습니다. 뭐 웬만해서 다 맛있어요. 그냥 뭐 블로그에 소개된 맛집을 가셔도 좋고, 그냥 걸어 다니다가 아, 여기 괜찮, 왜 그러냐면 베트남 보시다시피 밖에 식당 앞에 다 메뉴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음식이 되고 금액이 얼마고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하면 들어갈 만하다, 인테리어하고 이런 거 보고 그렇게 이제, 음, 다니시면서 하시는 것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요번에 관광은 크게 많이 안 했고요. 오행산 한번 갔다 오고, 또 여기 샤트야 호텔 바로 옆이 한시장이라서 한시장 한번 갔다 오고, 그 외에는 그냥, 그냥 투어죠. 막 걸어 다니면서 어, 일반적인 뭐, 어, 여기 어떻다 여기 어떻다 그런 거 구경하고 그렇게 했고, 이제 먹고 또 푹 자고, 그 다음에 이제 매일 저녁 <laughs> 마사지하고 저녁 먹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일정을 삼 일 동안 했고요. 저 오늘 저녁은 이제 뭐
저녁 먹고 여기 십 층에 칵테일 바에 가서, 어, 좋은 경치 보면서 칵테일도 한잔, 라이브 쇼도 한다고 하니까, 예, 그것도 제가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음, 재밌게 잘 놀고 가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출발하기 전에 제가 뭐 항공권 예매하는 거나 호텔스닷컴에서 호텔 선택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아, 그 동안, 음, 두 군데 호텔, 아리아 그랜드 호텔이랑 지금 머물고 있는 샤테 호텔 둘 다 너무, 어, 가격에 대비해서 가성비 갑입니다. 정말. 아, 조식은 <laughs> 정말 아, 무료인데 너무 좋아요. 예, 진짜 한번 다음에 다낭을 오실 일이 있으시면, 물론, 음, 미케비치 해변 근처에 저도 여기 와서 알게 됐지만 리조트들 많아요. 쭉 리조트들이 많은데 물론 거기도 좋습니다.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 제가 묵었던 호텔도, 어, 가성비 가격 대비해서 그냥 프라이빗하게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좀 휴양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구라였습니다. 짠.